스마트폰게임프로그래밍 텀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앱은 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주는 앱이고요. 먼저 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도로공사 이미지가 뜨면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picker view로 고속도로의 노선을 선택할 수 있게 해놨고요. 원하는 노선을 클릭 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해당 노선의 휴게소의 목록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휴게소를 탭하면은 그 휴게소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요. 편의시설, 음식, 그리고 테마 휴게소, 날씨, 전화번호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먼저 지도 탭을 클릭해보면 해당 휴게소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핀을 찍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편의시설 같은 경우에는 해당 편의시설이 무엇이 있는지 나타내주고요. 대표 음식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오고 더보기 탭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베스트 메뉴와 베스트 메뉴의 사진, 그리고 추천 메뉴 리스트, 전체 메뉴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 휴게소 탭을 클릭하게 되면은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해당 휴게소의 테마가 무엇인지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날씨 같은 경우에 클릭을 하면은 해당 위치에 대한 날씨 정보가 네이버 날씨 정보로 이렇게 나오면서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니까 서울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탭을 하면 해당 휴게소에 대한 그 사진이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기흥 휴게소가 기흥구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번에 음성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동선.
이상으로 텀프로젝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